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용띠의 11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본인의 처세가 대운이 들어오는 길을 좌지우지하게 될 것입니다. 후회할 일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들으시고 몇 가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대운이 본인을 제대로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4년생 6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몇 가지 일 등에서 본인 뜻대로 되었다고 해서 스스로를 대견해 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늘 본인을 낮추고 최소한 본인의 능력과 분수에 벗어나는 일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스스로를 잘 절제하지 못한다면 힘든 달이 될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할 일도 많고 에너지 소모가 많은 시기입니다. 이럴 때 건강을 위해 휴식이 중요합니다. 몸도 마음도 바쁘겠으나 실속 없는 일로 이리저리 시간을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운이 크게 다가오는 시기가 아니니 모든 일에서 이익과 손실을 잘 계산해보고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대체로 큰 변화는 없이 조용하고 무난한 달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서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매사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목적 달성을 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크게 무리하지 않는다면 무난한 흐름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달은 본인의 많은 노력이 눈으로 볼 때는 수입으로 커 보일 수가 있으나 실속이 없고 조금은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고객분들께 신뢰를 잃게 되면 그것이 더 큰 손실이 될 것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하신다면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사람들과 동업이나 또는 함께 추진하시는 일 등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일 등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재물운은 그럭저럭 무난하다고 보겠으며 본인이 가진 그릇만큼 들어오겠습니다. 이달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대체로 수입보다 지출이 조금 더 클 수가 있으니 금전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고 과소비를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사람들이 달콤한 말을 해오거나 또는 좋은 제안을 받게 되어도 항상 꼼꼼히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과 실체가 다를 수가 있으니 운이 약한 시기에 손해를 볼 수 있는 운세입니다. 모든 일에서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의 경제적 능력에 맞추어 안정적으로 진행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꼭 투자를 원하신다면 위험한 방법은 피하시고 이익이 적어도 안전을 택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하고자 한다면 일정을 조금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새롭고 낯선 환경 변화로 인해 사고나 또는 손해가 생겨날 수 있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동업을 하시거나 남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은 분열이 생겨날 수 있으니 서류 등을 잘 살피시고 모든 일에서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이 많이 요구됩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문서운이 약한 시기로 최선을 다해야 취득하는 운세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과 소통과 연결을 유지해 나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은 양보할 줄 알고 조금 손해보는 것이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인맥관리를 더욱 확장해 나가기보다는 지금 가까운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금전적인 청탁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타인의 일에 깊이 관여하거나 동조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피하시길 바랍니다. 너무 많은 욕심으로 구설수에 오르게 될 수가 있으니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언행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자세를 낮추시고 덕을 쌓는다면 원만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함께 있겠습니다. 진행하시는 일에서 진전이 없고 본인 의욕만큼 상황이 따라주지 않으니 대담한 자세로 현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일 등은 혼자 해결하기보다는 주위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 인생의 파도는 누구에게나 다가옵니다. 운이 따르지 않는 시기로 일이 순조롭지 못하니 주변 사람들과 다툼이나 또는 짜증을 내게 될 것입니다. 주변에서 하는 일이 마음에 차지 않아도 그 사람을 탓하기보다는 조금 더 엄격한 스스로에 대한 반성이 필요하겠습니다. 타인에게 화를 내며 본인을 위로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이달은 좋은 일이나 승진 등에서 많은 노력이 있어야 하며 경쟁도 치열하겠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과 함께 가까운 여행을 떠나도 좋고 가족과 본인을 위해 시간과 돈을 아끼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가정에서 작은 마찰은 있을 수가 있겠으나 본인이 가정의 행복을 위해 더욱 정성을 쏟는다면 무난히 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일과 부족한 수면 등으로 만성피로에 시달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신경 쓸 일도 많고 갑작스러운 질병이 올 수가 있으니 항상 건강 체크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기치 못한 작은 사고도 예상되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달을 보내시면서 굴곡을 한번 겪게 되는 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되며 본인이 속한 사회에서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또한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익을 얻게 되며 부동산 등을 통해서 재물이 따를 것입니다. 다음은 1952년생 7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여러 상황이 본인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낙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소송이나 관재수가 생겨날 수가 있는 시기이니 항상 조심하시고 서류 등에서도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이 순조롭지 못한 시기로 근심 걱정이 한동안은 많겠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이겨내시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흐름을 탈 것이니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일에 대한 분석을 잘하여 알찬 열매를 거두도록 최선을 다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바쁘게 움직이나 실속이 없을 수가 있는 운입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여도 알맹이가 없으니 불안정하겠습니다. 이달은 주위와 경쟁이 심한 달입니다. 또한 경쟁자도 생겨나게 되며 주변과 사소한 일로 다툼이 있을 수가 있으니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의욕만 앞세우는 저돌적인 방법의 장사는 지금 상황에서 현명하지 못합니다. 힘든 상황이 이어지면서 그만두시는 분들도 늘어날 것입니다. 이달의 재물운은 하강선을 타게 되면서 처지가 어려워질 수가 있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재물을 써야 하거나 또는 허비해야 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겨날 것입니다. 본인이 가진 재산의 가치가 낮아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달은 나가는 돈은 많은데 들어오는 돈은 부족하겠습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지출만 해 나가시도록 금전 목록을 작성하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를 자제하지 않으시면 본인도 힘들고 받기도 매우 어렵겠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가 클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투자 등에 욕심을 부린다면 실패와 손재수가 따를 수가 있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운이 따르지 않는 시기입니다. 지금은 투자에서 실패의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 본인이 많이 움직여도 쉽지는 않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불필요한 일에는 신경을 끄고 본인의 일에만 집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겨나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이 본인에게 등을 돌리는 일 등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한 갈등과 고민들이 많이 생겨나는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이달은 정신적인 외로움이나 감정의 기복이 여러모로 본인의 마음을 좌지우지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 가진 것을 노리는 사람이 있으니 함부로 사람을 믿지 마시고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또한 도움이 지나치면 간섭이 될 수가 있으니 너무 남의 일에 깊이 관여하지 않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달은 구설수로 주위 사람들과 충돌이 예상되며 다툼이 많아질 수 있는 운으로 언행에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또한 인간관계나 또는 이해관계에서의 본인의 처신을 분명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심신이 피곤한 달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 싸워도 갈 때까지 간다는 오기를 부리는 것은 크게 후회할 수가 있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개인적인 감정으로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공사를 확실히 구분하시고 책임질 일은 벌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본인의 열린 자세로 아랫사람의 의견도 수용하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동료들과 마찰도 많은 시기로 직장 생활에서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우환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부부간의 다툼도 많겠으며 안팎으로 시끄러운 달이 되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반복되는 생활에서 권태로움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평소보다 가족들에게 더 많은 신경을 쓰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힘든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그동안의 여러 가지 일로 녹초가 된 본인에게 병이 찾아올 수가 있으니 건강관리에도 많이 신경 써야 합니다. 여러 가지 질병수나 또는 사고수가 따르게 되는 시기입니다. 무엇보다 건강에 신경을 꼭 써야 하는 시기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에 입원을 하시거나 찾게 되는 일이 많겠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사고도 예상되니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시고 음주를 가능한 삼가하시고 먼 거리 이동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인덕이 있으니 하고자 하는 일도 수월하게 진행될 것이며 그에 따른 재물과 이익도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분들도 건강은 좋다고 할 수가 없으니 꼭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